안녕하세요. The Light 빛의교회 장명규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 언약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세 번째 시간, 언약들과 언약의 시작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먼저 우리 지난 시간을 복습하자면 왜 언약을 공부해야 한다고 했죠? 성경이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언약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언약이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으신 약속을 언약이라 우리가 이렇게 배웠습니다. 언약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설명하기 위해서 한 가지 예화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주 오래전에 서부 아프리카에 식인종이 사는 부락이 있었습니다. 자, 이 식인종이 사는 부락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사님들이 찾아갔습니다. 그곳에 학교를 세우고 이들과 더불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원주민들이 칼과 창을 가지고 와서 선교사님들을 붙잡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추장의 딸이 학교에서 사라졌기 때문이죠. 자, 선교사님들은 이제 걱정하고 있을 때에 그날 밤 추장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왜냐하면 추장의 딸이 무사히 돌아왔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이제 추장이 흰색 비둘기를 가지고 와서 칼로 그 배를 가른 다음에 그 피를 자기의 몸에 뿌리고 선교사님들에게 뿌렸습니다. 그리고 피의 계약을 맺습니다. 선교사님들, 이제 앞으로 우리 부락과 선교사님들 사이에서는 절대로 피를 흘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대로 영원히 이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이것을 이 피로 이 약속을 보증합니다. 이렇게 피의 계약을 맺은 것이죠. 자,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보혈을 통해서 우리와 약속을 맺으신 것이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로, 죄 가운데에서 건져내 주시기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보혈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여러 언약들이 나옵니다. 자, 여러 언약들이 나오는데 이 언약들이 어떻게 되어지냐면 언약이 시작되고 한 언약이 아니라 여러 언약들이 세워지고 서로 연결되어진다. 그러니까 성경 안에는 여러 언약들이 있고 이 언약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읽고 있는 책, 이 언약에서는요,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는 계시는 점진적이다. 시일이 지나면서 당신의 계시에 새로운 내용을 보강하거나 추가하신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성경에 언약들이 있는데 이 언약들이 점진적이고 이 언약들 안에서는 새로운 내용이 추가되어지거나 보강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언약의 시작이 무엇이고 어떤 언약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자, 이렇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언약은요, 구속언약, 창조언약, 노아언약, 아브라함 언약, 모세언약, 다윗언약, 새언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약의 시작인 구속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서부터 하나하나 여기에 나와 있는 언약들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구속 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속 언약이 무엇이냐면 바로 정의가 이렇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세워진 언약을 구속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정의에 한 문장을 덧붙여야 해요. 그게 무엇이냐면 영원 전에, 창세 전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 이것이 아마 더 정확한 정의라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무엇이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구속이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라는 거예요. 왜 구속 언약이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구속이라는 말은 되찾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쓰여진 이 속자는요, 속할 속자로 노예가 자유의 신분을 얻기 위해서 그 값을 지불할 때 속해주다, 이 속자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무엇을 지금 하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새 하나님께서 지금 이 땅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이 땅을 구원하기로 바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속 언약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지금 자신의 사역 가운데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요한복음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요한복음 5장 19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자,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지금 예수님의 이 사역이 예수님 혼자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함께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말이 어떤 말이 되냐면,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하늘로부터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이 세상에서 아들이 이룰 사명에 관해 영원전부터 온전히 합의하셨기 때문이라고 말해주고 계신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은 영원한 목적의 하나이고 성령도 이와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고 있는 책 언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따라서 우리는 창조 전에 삼위 하나님 간에 맺으신 언약이 있었음을 믿는다. 바로 이 삼위 하나님 간에 창조 전에 이 땅을 구원하기로 결정하셨다라는 그 언약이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어졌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말을 좀 더 제가 다시 풀었습니다. 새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기로 결정하셨고 또 우리를 구원하기로 결정하신 것에서부터 언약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이 생길 수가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삼위 하나님 혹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 새 하나님께서 한 하나님이셔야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왜 함께 결정을 하셔야만 했을까? 자, 이 시간은 우리가 삼위일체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삼위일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지는 않겠지만, 왜 이렇게 결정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 가지 증거를 가지고 좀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면 하나님께 사랑이 존재할까요? 제가 왜 이 질문을 드리자면, 사랑은요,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대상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사랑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새 하나님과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것은 어떤 뜻이 되겠어요? 바로 이 새 하나님께서 사랑의 완전한 관계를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새 하나님이 사랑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이 바로 우리 가운데 흘러올 수가 있었던 것이고, 이 땅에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이 한 분이셔봐요. 그리고 그 한 하나님이 어떻게 그 사랑을 완전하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예, 불가능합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결혼이라는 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자녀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죠? 그의 부모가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그 부부가 자녀를 갖기로 결정을 하고 그 안에서 자녀가 존재하는 것이죠. 즉 사랑을 통해서 그 사랑의 존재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다고요? 창조하기로 결정하셨고 구원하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언제요? 바로 이 땅을 창조하기 이전에 그 세 하나님께서 사랑의 관계 속에서 바로 이것을 결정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 구속 언약에 대해서 배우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무엇이냐? 구속 언약에 대한 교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가르쳐 준다. 자, 이 구속 언약을 알게 되면 무엇을 배우냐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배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의 존재로 바로 이 땅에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구속 언약에 대한 교리는 우리에게 위로와 확신을 준다. 자, 왜 우리에게 위로와 확신을 줄까요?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이요, 나의 능력이나 혹은 나의 행함이나 나의 착함을 가지고 구원하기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고백하고 있는 놀라운 우리 믿음의 신조가 있는데요. 하이델베르그의 교리문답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나의 양심이 나를 고발하여 내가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대해 극악할 정도로 죄를 범했고 그것들 중 어느 하나도 결코 지키지 못했으며 지금도 언제나 모든 죄를 범하고자 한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편에서의 어떤 공로도 없이 순전한 은혜로 말미암아 나에게 그리스도의 온전한 만족, 의로움, 거룩함을 주시며 전가하신다. 마치 내가 결코 어떤 죄도 범한 적이 없고 나에게 아무런 죄도 없던 것처럼, 그리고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성취하신 모든 순종을 마치 나 자신이 이룬 것처럼 말이다. 오직 내가 믿는 마음으로 이 유익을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말이다.
자, 그러니까요, 우리의 구원은요, 내게서, 우리에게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새 하나님에게서 찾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결정해 주셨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존재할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그 무엇도 그 다른 것도 낄 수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와 확신을 줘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구원에 대해서 얼마나 흔들릴 때가 많습니까? 내가 아무리 잘 믿으려고 해도 열심히 믿으려고 해도 여전히 연약한 나의 모습, 바로 우리의 모습 때문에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구속 언약을 알면, 아, 하나님이 사랑이시기에 이것이 바로 이 창세전 영원전부터 나의 구원이 계획되어졌구나. 그래서 이 구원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구나. 취소되지 않는구나. 이것을 알게 되면서 우리에게 위로와 확신을 주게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구속 언약에 대한 교리는 우리가 사변에 빠지지 않도록 해준다. 자, 이 구속 언약을 우리가 아는 것을 통해서요, 우리가 다른 사변에 빠지지 않게 해줍니다. 다른 사변이란 말을요, 저는 이렇게 말을 바꾸고 싶습니다. 다른 복음이요. 우리가 교회 다니지만 교회 안에서 얼마나 많은 다른 복음들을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까? 바로 이 구속 언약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인데, 이 구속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인데, 이거 외에 다른 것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더 열심히 더 많은 것을 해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다른 복음을 이야기할 때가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언약을 배우면서 알게 되는 것이 무엇이에요? 이 언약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언약은 누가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언약이 무너지겠습니까? 무너지지 않습니다. 취소되겠습니까? 취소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창세 전부터, 바로 이 영원 전부터 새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믿는 것을 통해서요, 우리의 복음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속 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웠고요. 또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고 우리가 다음 시간 구속 언약을 이어서 창조 언약에 대해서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